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시간 이후에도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하늘 민진팀의 이민준 팀장입니다. 네. 네. 오늘부터 성경인물 큐티를 준비하라고 해서 제가 그 첫 번째로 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제가 스타트를 끊는 건데요. 네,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 네, 맞습니다. 네. 어, 아담, 아담, 제가 오늘 준비한 인물은요, 아담인데요. 아담 하면은 하와가 떠오르잖아요. 하와 하면은 아담이 떠오르고. 어, 근데 사람들은 이제 하와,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다는 이유, 하, 그러니까 하와의 잘못만 이렇게 부각시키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성경을 보면서 아, 어, 아담, 아담이, 어, 아담이 조금은, 그래도 조금은 거기에, 어, 왜냐면은 이제 제가 성경 구절 그 먼저 읽은 준비한 걸 말씀드릴게요. 삼 장 육 절을 보시면은, 어, 여자가, 여자가 그 나무를 먼저 먹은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어, 여기서 주목, 제가, 어, 제가 주목한 점은요, 그도 먹은지라예요. 어, 안 먹을 수도 있었잖아요. 어, 저는 뭐 이렇게 하와가 이렇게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먹인 것도 억지로 먹인 것도 아니고 본인의 의지로 먹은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담, 아담, 어, 조금은 네, 있다고 봐요. 네. 그리고, 어, 그리고 여자가 그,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그 상황이 바뀌었다면은 지금, 지금 와서 지금 이어지는 지금 와서 지금 저, 저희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것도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좀 바뀌지 않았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삼 절을 보시면은 동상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하셨잖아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잖아요. 분명히. 분명히 마, 말씀을 하셨는데 어, 분명히 아담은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섬긴다고 했지만 행실은 달랐어요. 마치 어, 이 부분을 보면서 마치 이제 예배 때 저를 한번 뒤돌, 되돌아보게 되, 되더라고요. 그냥 설교 말씀을 드리고 예배, 예배 시간에는 은혜를 많이 받아요. 근데 나와서는 까먹을 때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까먹을 때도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저는 그, 그때만 은혜 받고 나중에는 나몰라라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잊혀, 제가 물론 의도, 의도하는 건 아닌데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그, 구, 이 구절에서 어, 그 동시에 저를 예배 시간에 저를 한번 이렇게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 부분에서 순종이 떠올랐어요. 네, 순종은 뭐 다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잖아요. 뭐 예배 때 많이 들으시고, 그리고 이제 뭐 리, 여기 리더님들도 다 계시지만 뭐 말씀도 많이 하시잖아요. 뭐 지, 지체들한테. 이제 그래서 많이 아, 알고 계신데 다시 한번 떠올랐어요. 이 순종이라는 단어가. 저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순종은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아담 같은 경우는 수박 겉 핥기식으로 그냥 했다고 생각을 해요. 순종을 그냥 어, 말 그대로 그러니까 대충 대충 한 거죠. 그냥 대답 대답만 한 거죠. 대답만. 하나님 하나님이 저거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는데 알겠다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나중에 결과는 그렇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저희가 순종할 때도 그 수박 겉핥기식으로 대충 그렇게 순종하는 유형이 있고, 어, 또, 또 다른 유형은 무조건적으로 그냥 순종하는. 네. 왜냐면은 저희가 회사에서도 그렇잖아요. 뭐 윗분의 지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아무래도 나보다 어, 윗분이고 어, 지시, 나한테 지시를 하시는 거니까 거기에 따라야 되고 내가 거기에 최선을 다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교회에서는 또, 또 주의 종이, 주의 종이 뭐 하라고 할 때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 이렇게 제가 옆에서 봐왔을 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어, 자, 자기 생각은 그게 아닌데 그래서 막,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다가도 어떻게 보면은 그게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무조건적으로, 무조건적으로 그냥, 왜냐면은 주의 종은 저보다, 저희들보다 더 기도하시고 분명히 뜻이 다르시잖아요, 저희하고는. 예, 그러니까 저희 하라고 했는데 무조건적으로 순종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준비하면서 지난 주일 신문도 봤는데 거기 그러니까 막 이것저것 막 봤어요. 네, 지난 주일 신문 어떻게 다 보게 됐는데 거기에도 마침 순종에 대한 그 글이 있더라고요. 그 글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어, 삶에서 무거운 짐, 힘든 것을 통틀어 내 십자가라고, 십자가를 내가 졌다. 내가 져야겠다. 아, 그건 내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야. 그렇게 사람들한테 말을 하는데, 어, 그게 아니라고 하셔, 그게 아니라고 나왔더라고요. 그, 그래, 신문에는. 어, 내 생각을 접고 하나님 뜻을 따르는 것이 진정한 십자가를 지는 거다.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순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린 순종은 믿음에서 온다고 생각해요. 믿음이 없으면은 그 사람을 따를 수도 없고 그 사람을 섬길 수도 없잖아요. 어, 네, 그래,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토요일 예배 때 아담을 공부하면서 토요일 예배 때 목사님이 하신 설교가 문득 떠올랐어요. 목사님이 그러셨잖아요. 어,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동시에 어, 의무가 생기는 거고 특권이 생기는 거라고 하셨잖아요. 어, 근데 어쩌면 아담은 옛날부터 그 전부터 전부터 그 특권을 가졌었구나. 근데 그거를 다만 거기에 어, 어떻게 보면은 최선을 다 한 걸까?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어, 어, 우리 또 그 동시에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저희 저희 모두가 하나님께 선택받아서 아, 의무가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그 의무를 그 의무를 최선을 다해서 지키는 어, 그, 그 의무와 특권을 최선을 다해서 지키는 그런 청년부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 제가 네네 빼먹을 뻔했네요. 마친 기도 하고 <laughs> 마친 기도 하고 저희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이렇게 귀하게 정말 귀한 시간 정말 나눌 수 있게, 서로 나눌 수 있게 한자리에 모여서 많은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후에 정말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도 저희들이 많은 은혜 받아서 정말 그 은혜 소중히 간직하고 소중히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에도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